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
나와라 우주!
정수 거품이 되어라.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시드리입니다. 이번 주 파티는 느푸피백입니다. 느비예트, 푸리나, 피슬, 백출의 조합으로 느비예트와 푸리나라는 강한 조합에 대해서 백출이 쉴드와 힐을 통하여 보조를 해주며 피슬이 추가적으로 강한 딜을 넣어줄 수 있는 조합입니다. 해당 파티의 시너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먼저 느비예트와 푸리나가 한 파티에 들어가 있어 물원소 공명을 받아 파티원 전체적으로 최대 체력이 증가한다는 특징이 있고, 푸리나가 E스킬을 사용함에 따른 자해 데미지를 백출의 E스킬과 Q스킬을 통해서 해소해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강공격을 진행하는 동안 무방비해질 수 있는 느비예트를 백출의 Q스킬을 통해서 보조해줄 수가 있고, 물과 풀원소 부착에 의해서 간간이 발생하는 개화 반응에 더불어 피슬의 오즈를 통한 공격으로 만개와 감전, 촉진 반응도 발생하여 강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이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입니다. 느비예트 E, 푸리나 Q E, 백출 EQ, 피슬 E, 느비예트 강공격. 느비예트의 강공격이 마무리되고 나면 느비예트 EQ, 백출 E, 피슬 Q, 느비예트 강공격 순서입니다. 피슬이 25초라는 긴 E스킬의 쿨타임을 가지고 있고, 백출이 원소 충전을 위해서 E스킬을 두 번 사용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사이클이 길어지게 되는 경우로, 만약 백출이 1돌파 이상일 경우 느비예트 EQ 이후 바로 강공격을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실전 영상으로 넘어가기에 앞서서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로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파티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 하, 고개를 숙여라.
반짝이는 순간 등장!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탄재의 이름.
정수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아가씨의 뜻대. 차, 하, 고개를 숙여라.
온 세상을 따뜻하게!
몸에 좋은 약은 쓴.
나와라 우주!
차, 소란 금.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짜잔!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 참.
나와라 우주!
정수 거품이 되어라.
약의 삼할은
칠흑의 날개여.
소란 금지.
온 세상을 따뜻하게!
몸에 좋은 약은 쓴.
정수. 소란 금.
반짝이는 순간! 짜잔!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고개를 숙여라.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약을 먹어야지.
암야의 환상. 정수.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날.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 참.
고개를 숙여라. 거품이 되어라.